어, 왜 절차가 다르지? 응.
저 짠지는 공짜래.
어,
어, 뭐가 거창하다.
사진이 잘 나오게 생겼네.
이게 바뀌었다. 자기가 이건데, 고기인데.
이거 저거.
상관없어.
어, 오, 사진 잘 나오는데. 음.
저기 젓가락이 좀.
야, 이쁜데. 응?
저거 이거 좀 땡겨.
응?
저 양념장하고 젓가락하고 좀 땡기라고.
아, 팔이 아파.
거창하다.
거창하네.
저기 젓가락도 좀 주셔.
우리 이제, 이제 유튜브 각 나오네.
무섭다, 저. 너무 무서워.
어. 음, 음. 끓이는 건 아니네.
어, 쏟을까봐 무서워.
어떻게 먹는 건지를 알아야지. 대신,
이 먹는 방법 아니야?
예, 예. 아,
따라할게.
음, 이렇게 또, 음, 음. 아, 그거하고 자기 이게, 이게 다르네.
그래, 내가 아까 처음부터 얘기했잖아.
음, 음.
나는 닭고기인 것 같아.
나 이게 끓- 끓는 게 아닌데. 여기다 너무 익나? <laughs> 재밌네. 음, 음. 이거 다 집어넣는 거야? 아, 다 집어넣어?
아, 이거 약간 뭔가 막 집어넣더라, 애들이.
음, 맛있겠다, 야.
색다르네?
어, 맛있네.
谢谢.
예.
야, 이렇게 친절해. 그러면, 그러면 아까 얘들이 이제 이걸 치웠구나. 그지? 일 분만 기다리시면 먹을 수 있습니다. 일 분만. 친절해, 친절해. 어머, 너무 뜨거우니까 조심하래.
음,
옷이나 손 안 닿게. 야, 이렇게 친절하셔. 쌀국수는 그릇에, 아, 그릇에 내, 내 덜어서 먹어도 된다.
음. 왜, 그 땅콩?
이 쌀국수, 아, 국수는 부족하면 더 준대.
오, 좋아.
이야, 좋은데? 응. 谢谢,谢谢,谢谢. 아, 이렇게 친절하셔? 이 중국 사람들이 옛날 중국 사람들이 아닌가? 어? 왜 이렇게 친절해? 아, 그럼 그렇게 비벼 먹는 거야?
음, 모르겠는데, 왜, 이게 땅콩이거든, 지금?
응?
이게 땅콩이거든?
응.
왜 땅콩면 있잖아. 이건 뭘까? 기름인가?
이 접시 이거는 왜 이렇게, 아, 왜 안 갖다 놨지?
깜빡이네.
와, 근데 양이, <laughs> 응?
좋아. 양 많아서 좋아.
양이 뭐 좋은데? 접시도 야, 더 줘야 될 거야. 이걸 여기다 뭐 뜨거우면 퍼먹어도 되고.
자, 이거 마라면 드셔보세요. 마라 비빔면. 내 거, 내 거는, 내 거는 닭고기고,
응.
자기 건 소고기네. 응? 이거 마라면, 마라 비빔면 먹어봐.
음, 뭐, 뭐. 좀 먹다가 또 우리 바꿔 먹는 거지 뭐. 이거 자기 버섯 넣어도 괜찮아?
응, 내가 가져온 거야. 음, 여기다 깨를 넣으면 맛있겠다. 고소하겠네. 난 마라보다 이게 낫, 저거 훠궈보다 이게 낫다. 먹기가. 이거 깨가 국수를 국수를 깨랑 비벼 먹으면 고소하겠어.
이게, 이게 이름이 뭐야?
먹어봐.
음. 근데 양이 너무 많다. <laughs>
자, 안 많아. 자기 면도 더 시켜야 돼.
면 추가 리필되고, 응? 그러면 싼데.
나머지 구성품은 다 똑같은데?
소스 국물?
응?
뭐가 똑같다고?
나머지 구성품은 똑같은 거 아니야? 근데 가격이 어떻게 차이가 나?
고기가, 난 닭고기라니까 이런 게 있어, 나는. 자기 거랑 내 거랑 고기가 달라.
닭고기하고 소고기하고 이십 원씩이나 차이가 나?
곰탕 국물 같이 좋네.
응?
곰탕 국물 같이 좋아.
음. 그럼 그건 이제 닭곰탕 국물, 이건 소곰탕 국물 그렇구나.
이게, 아니, 이건 똑같을 것 같은데. 국물은 똑같이 보이는데? 모르겠네.
바꿔 먹어봐.
어?
바꿔 먹어봐.
국물만 따로 먹어봐. 나는 지금 닭고기 좋아.
응?
속이 안 좋아서. 음.
다르지?
자기는 먹어봐. 자기는 고수 맛이 확 나서 무슨 맛인지 정확히 모르겠네.
달라. 소고기였어.
자기는 고수 맛이 너무 나. 고수가 원, 원 맛을 모르게 만들어.
근데 직원들이 매너가 너무 굉장히 좋다, 야. 응? 근데 그것도 번역기를 일일이 돌릴 게 아니라 안내문을 딱 만들어놓으면 좋겠구만.
그래서 좋아하다고 먹어보고 있잖아. 그거 치킨 튀.
응.